안녕하세요. 가성비 kidult 가덜트입니다. 오늘은 비비크림 바르는 남자, 여자보다 화장을 더 잘하는 남자, 락큰롤을 사랑하는 남자의 자동차 캐논볼, 아니죠, 캐논 D볼을 리뷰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MA샤시의 차량 조립은 불타는 태양으로 대신할까 합니다. 다른 차량들에 비해 도색 포인트가 많이 없기 때문에 차분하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은색 또는 크롬색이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데칼로는 터무니없이 부족합니다. 도색을 하더라도 근접 부위에 묻지 않도록 가성비가 좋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겠습니다. 저처럼 꼼꼼한 성격이 아니시면 저처럼 대충 자르시고 붙일 때 확실하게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주변에 묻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칼 등으로 살짝씩만 긁어주시면 벗겨지실 거예요. 귀찮다고 너무 강하게 미시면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크롬마커 도색펜입니다. 여쭤보시길래 보여드립니다. 1mm와 2mm를 주로 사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1mm가 2mm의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도 1mm가 가장 얇은 거니까 구석구석 닿지 않는 부위엔 1mm를 사용해줍니다. 이 제품이 액체성이고 입자가 굵기 때문에 잘 흔들어줘야 됩니다. 이젠 상대적으로 넓은 부위에 2mm 펜으로 발라주겠습니다. 이 제품은 다 좋은데 마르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완벽하게 마르는데 시간은 2, 3일 정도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온도와 습도에 따라서 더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나오는 부분이 조금 잘 안 발라질 때 앞이 이물질이 조금 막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럴 땐 저는 휴지나 종이 같은 부분에 살짝씩 찍어서 먼저 좀 닦아주는 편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후면의 배기관 부분도 발라주었습니다. 그리고 동봉된 팜플렛에 윙 매그넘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했는데 카본 느낌을 주는 데칼이 전부 다 감싸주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어차피 카본이 검은색 계열이니까 언제나 그렇듯 검은색 펜으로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물론 카본이 다 감싸주지 못하는 부분까지 감안해서 조금 더 지저분하지만 주변까지 발라주겠습니다. 지금은 지저분해도 완성됐을 때 깔끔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말고요. 마찬가지로 앞부분도 데칼이 다 감싸주지 못하기 때문에 방금과 같은 방법으로 칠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보니까 좀 심하게 지저분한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전 한 번에 데칼을 붙여본 적이 없습니다. 좌우 평행 맞춰가면서 조금이라도 빈틈 없이 붙이는 걸 하다 보니까 한 번에 다 붙여본 적은 없어요. 대신에 이렇게 하게 되면 꼼꼼하게 붙을 수는 있어도 접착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깔끔하게 나온 것 같지 않나요? 아까는 좀 지저분했지만. 배기관 합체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중간 부위를 밑에서 위로 끼워야 되더라고요. 나머지 데칼은 좀 쉬운 것 같으니까 금방 붙이고 오겠습니다. 일단 완성은 하였습니다. 하지만 전 내부 커버의 색상들의 조합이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그래도 크롬 도색이 번쩍번쩍하니 마음은 조금 편하네요. 근데 이 차 구하기 힘든 다미야스네로 그 자동차 닮지 않았나요? 네, 죄송합니다. 원래는 불타는 태양과 교체를 해줄 계획이었는데 우선은 라이즈 임페러 부메랑과 바꿔보겠습니다. 사실 부메랑은 지금 색상도 조합이 좋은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뭐죠, 이 깔맞춤? 나만 느끼는 건가? 이게 뭔가 더 강렬하고 느낌이 더 좋은데 색상도 맞춤인 것 같고 그러지 않아요?
불타는 태양에 노란색이 들어가서 그 조합이 캐논볼의 너무 강렬한 빨간색 조합보다는 어우러질 거는 같은데 우선은 해보겠습니다. 오, 그래도 뭔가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색상 조합 아닌가요? 이번 부메랑 시리즈는 샤시들이 다 같기 때문에 저처럼 색상 조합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마음에 드셨나요? 부족하지만 조금씩 더 발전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가성비 kidult, 가덜트였습니다.